나 지금 공부에 열이 오른 거야.
왔어?
아, 왔어. 막 공부를 하는데 아, 웬일이야. 시간이 없어.
세상의 모든 부모와 아이들을 위한 채널이죠. 네키티비
삼, 삼, 오, 오.
아, 수능 얘기를 하면 또 한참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얼마나 거슬러 가야 되나요? <laughs>
한참 갑니다, 저는.
한참 가십니까?
그럼 수능 때 생각나시나요?
저는 수능 세대는 아니고.
어, 수능 세대가 아니에요?
아, 이러다 보면은 좀 나이가 얼추 나올 것 같은데.
아, 예, 지금 이제 유추해봐야 되겠는데 지금 수...
<laughs>
실례지만
예, 학력고사 시대, 세대예요.
고사.
예.
학력고사.
학력고사.
저희 한참 선배님이신가?
네.
아, 어, 예, 아, 예, 저보다 수그러듭니다.
선배님. <laughs> 와. 어, 그러면은 어, 옛날에 수능 없었던 시절 <laughs> 그 이야기를 한번 들려주세요. 그때도 지금처럼 치열했나요?
지금만큼은 아니었죠. 편하게 놀면서 이렇게 저 얘기를 하자면, 네, 놀면서, 네, 본인이.
음, 아, 본인이, 본인이, 본인이 중요합니다.
<laughs>
네.
아, 근데 저는 수능을 봤는데 저는 재미를 본 사람이에요. 왠 줄 아세요? 수시로 갔거든요. 근데 이제
아,
아.
저는 수능을 봤는데 좀 마음이 편했어요.
제가 중간인가 봐요.
어, 뭐죠?
수능 시대예요, 정말.
무조건 거의 수능으로 가야 되는.
맞아요, 예.
오, 정말 다양하네요, 오늘. <laughs>
그러니까 이 수능 하나에만 매달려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저희 때 수능이 갑자기 쉬워져가지고 가채점을 했어요. 헉! 점수가, 점수가. 그 다음날 학교에 갔어요. 헉! 막 이렇게 뿌듯한 마음으로 애들 점수가 다 높은 거예요.
어, 너도 백 점? 나도 백 점? 너도 백 점?
이게 무슨 일인가. 그리고 수능 만점자도 나오고 폭망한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보통 고학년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학원, 공부하는 학원을 많이들 보낸다고 해요. 근데 이제 두 어머니께서는 또 아이가 좀 더 공부보다는 예체능 쪽을 더 많이 시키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그 유경이가 이제 중일이 오래 되었는데 학년별 문제집을 사서 예습보다는 복습 위주의 공부를 유경이한테 많이 권했어요. 그래서 시험 보기 전에 문제집을 풀고 제가 채점을 해주고 같이 틀린 거 공부하고.
이것도 쉽지 않은데 엄마가 해주는 거, 해주는 거.
쉽지 않습니다.
어.
이게 그리고 제가 자녀가 셋이다 보니까 네. 이 세 명을 한 번에 하려니 그래서 어. 요일로 정해서 오늘은 너, 내일은 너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긴 했는데 꾸준히 가야 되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laughs> 웬만하면 자율적으로 맡겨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왜냐면 공부도 우리도 해봤지만 억지로 시키면 하기 싫잖아요.
자기주도 학습은 어, 그거는 쉬운 거 아닌 것 같아요.
어, 나도 우리 이렇게 시켜야 되는 건 아닌가 막 이렇게 진짜 막 마음의 조바심은 드는데 이건 엄마가 주, 이렇게 중심을 잡고 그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진짜 부모님들마다 다 다르셔서 이게 정답은 없는데, 저는 저희 딸이 초등학교 이 학년이고 아, 영어 삼 학년 때 그냥 학교에서 배울 때 같이 학원 다니자 이 주의였어요. 아, 삼 학년부터 다닐 건데 다닐 건데 하다가 지난달에 등록했습니다.
아, 결국은.
근데
근데 이제 정말 저학년 때는 자기가 엄마 나 이거 뭐 배우고 싶어, 엄마는 어디 가, 보내주고 싶, 보내줘 뭐 이렇게 말을 하기보다는 거의 엄마가 결정을 해서. 근데 거기서 이제 한 초등학교 이, 삼 학년 정도에 좀 살짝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민서 같은 경우는 피아노를 일곱 살 때부터 했는데 삼 학년 가을에 내가 피아니스트가 될 게 아니거든. <laughs> 네, 그러면서 현대무용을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두 개를 같이 갖고 가다가 현대무용에 완전히 꽂혔고, 이제 본인이 이제 춤추고 막 노래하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스스로 좋아서 다니는 거예요, 무용?
네.
오.
피아노는 어쨌든 약간 정적인 거잖아요. 네. 앉아서, 자리에 앉아서. 근데 이제 무용을 하고 자기가 그거 감정이나 이런 걸 표현을 하고 뭐 이러니까 삼 학년 겨울에 엄마 나 전공할래.
오, 헉, 되게 빨리 자기 적성을 찾았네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화요일, 목요일 날 다시 발레까지.
진짜 하고 싶어 하는 거를 해달라고 했을 때 그거를 해, 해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부모님이 아무리 너 이렇게 해 저렇게 해도 자기가 하기 싫으면은 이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그러니까 저 때도 그 공부 학원 다니는 친구들이 반이 저희 한 반에 보통 저희 시대는 그러니까 오륙십 명 정도 됐거든요.
아, 한 반에요?
반이 한 열 개 반에서 열두 개 반까지 있어요.
어.
학원 다니는 친구들이 한 삼분의 일 정도.
음, 음.
수능 준비를 한다는 게 그냥 정말 그 교과서와 그리고 문제집 좋다는 거 막 그런 걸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제일 부러운 게 학원에서는 왜 이렇게 자료를 많이 주는 거예요? 애들 학교 오면 맨날 그거를 공부하고 있는 거여서 저거를 공부하면 수능을 잘 볼 수 있는 것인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수능 준비라는 것도 저희 때는 이제 막 그냥 흘러가는 대로 했지만 지금은 어렸을 때부터 엄마들이 이 대학을 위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아예 대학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이렇게 최적화된 아이로 키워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학원도 진짜 천차만별인데 진짜 수능에 나올 문제를 쪽집게처럼 이렇게 뽑아서 주는 학원도 있고, 그리고 비용도 다 다르잖아요.
저희도 이제 학교 다닐 때 숙제나 이런 거 선생님이 주면은 이제 필기하고 숙제하고 이제 다 이렇게 손으로 직접 하는 시대고 했는데 피피티를 만들고 음. 저는 대학교 때 가서 그거 레포트 쓰니라고 만들어 봤는데 저는 그걸 보고 놀란 거예요. 그래서 와, 요즘은 진짜 아이들 이런 것도 하는구나.
진짜 빠르죠?
처음에 입학하거나 선생님 상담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당장 일 학년인데 고등학교를 어디 갈 것인지, 외고를 가기 위해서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조카가 준비를 하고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또 하시는데, 대학 하나를 위해서 사실은 우리가 대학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고는 하는데 저는 수능 보고 나서 진짜 너무 허무했어요.
아, 맞아요.
음. 내가 이 하루를 위해서 몇 년을 공부를 했는데 이 하루에 모든 게 판가름이 난다. 너무 이게 사실은 이 하루 시험 날이 정해져 있잖아요. 나 사실은 이날 아니고 다른 날 시험 봐도 잘 볼 수 있고, 나 오늘 좀 몸이 어, 컨디션이 좀 안 좋은데 근데 나 좀 오늘 시험 안 보고 싶다는데 수능도 그냥 날짜를 선별해가지고 골라서 봤으면 좋겠다는.
그리고 뭐 티비에 보면은 정말 공부 열심히 해서 뭐 서울대 나오고 그 무슨 뭐 경제학과 나와서 뭐 어디에서 슈퍼스타 K 그 들어가려고 다 그만두고 <laughs> 슈퍼스타 K 가고.
수능 일주일 전에 왜 이렇게 공부가 하고 싶은 거예요?
공부 아, 수능 일주일.
<laughs> 수능 일주일 전에. 어, 나 지금 공부에 열이 오른 거야.
왔어? 그분이 왔어?
아, 왔어. 막 공부를 하는데, 아, 웬일이야. 시간이 없어. 나 이거 지금 몇 번을 더 봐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 거야, 지금. 아, 미치겠네. 나 지금 공부 필 올랐는데. 그래서 지금 <laughs> 수능날 아침에 이제 뭐, 아, 이제 평소처럼 가면 되는데 일단 다른 학교로 가서 시험을 보잖아요. 그래서 괜히 또 부모님이 태워다 준다고.
네. 네.
아빠 나 괜찮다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굳이 태워주신다고. 그래서 나, 아, 간당간당하게 나 좀 빨리 들어가고 싶은데 좀 아슬아슬하게 좀 약간 좀 그렇게 들어가서 나 심장이 벌렁벌렁거렸잖아. <laughs>
그리고 그 앞에 교문에 후배들이 막 이거 들고 있잖아요. 막 잘하라고.
울컥하더라고요. 막 학교에서 나와가지고 응원을 막 한다고 했는데 괜히 우리 학교 같은 교복을 보니까 뭐 가슴이 짠하고, 아, 저 선생님 나한테 저렇게 잘해줬었나? 막 이런 생각이 들고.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한번 수험생 친구들에게 응원의 한마디씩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최선을 다 했으리라 믿어요. 그 결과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어, 이제 수능을 치르고 또 그 뒤에 신나고 즐겁게 놀고 또 노는 시간 뒤에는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한번 계획도 잡아보고 건강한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지금까지 뭐 준비하신 것처럼 그냥 차분하게 그냥 수능 날 특별한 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일반 시험 보듯이 긴장하지 마시고 고생 많았습니다. 공부하시느라고. 그리고 저희 결과가 좋지 않아도 뒤에는 항상 가족이 있으니까 끝난 거는 빨리 털어버리시고 그냥 진짜 끝나고 신나게 즐거운 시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네, 우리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애쓰셨고 고생하셨어요. 여러분들 앞으로 더 행복한 인생 개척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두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